네, 오늘은 크라코프 근처에 있는 소금 광산에 가려고 합니다. 삼, 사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고 버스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이렇게 비가 좀 오는데 다행히 소금 광산은 어, 내부 실내 지하에 있으니까 뭐 투어를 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아침을 먹고 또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도 가다가 중간에 이런 데 멈춰서서 신호 기다리고 하더라고요. 비오는 크라코프 아침입니다. 소금광산 가기 전에 그 근처 식당에 들렸는데 폴란드 전통 스프라는 걸 시켜봤습니다. 소세지랑 달걀 이렇게 뭐 들어간 음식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달걀이랑 소세지 들어있네요. 음, 뭔가 딱 소세지 국. 음, 근데 오늘 춥고 좀 비 오고 해서 이런 따뜻한 메뉴 먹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빵도 줍니다. 뭔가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죠? 종업원이 한 분이어서 좀 많이 바쁜 것 같아요. 정신이 좀 없는 느낌? 아, 추운 날 먹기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한국식 국밥 느낌의 소시지 향이 좀 첨가된 그런 느낌? 깔끔하고 맛있어요. 여기가 이제 소금광산 이제 들어가는 입구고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투어를 하러 왔습니다. 투어는 제가 알기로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지하로 엄청 내려가서 뭐 한다고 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장을 합니다. 이렇게 계단을 한 삼백 개 좀 넘게 계속 내려간다고 합니다. 어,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되고 이렇게 나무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 크라코프 소금 광산 투어에 이렇게 일반 관광 투어가 있고 진짜 광부처럼 하는 광부 체험 투어가 있거든요. 원래 광부 체험 투어도 할까 좀 고민을 했었어요. 좀 특별하게 진짜 광부처럼 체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오늘 날씨도 비도 오고 춥고 해서 광부 투어 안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관광으로 쭉 내려가면서 봐볼게요. 한 칠 분 정도 걸어서 이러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많이 올라갈 때도 계단으로 가면 힘들 것 같은데 나무 냄새가 가득 나요.
이게 되게 뭐 좋은 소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들이 열심히 소금을 옮겼나 봐요. 투어를 조금 하다가 또 내려갑니다. 사람이 이렇게 수레를 돌리면 이렇게 소금물이 올라옵니다. 예, 광부들이 이제 여기 이제 예배당, 채플 예배당을 짓고 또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광부 일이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뭐 불이 날 수도 있고 소금 광산이 무너질 수도 있고 사고가 많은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항상 일하러 가기 전에 안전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주로 일을 하러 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이제 예배당, 음. 어, 채플 예배당에서 어, 진짜 실제로 예배도 드리고 결혼식도 한다고 하네요. 와, 소금 광산에서의 결혼식 좀 느낌 있죠? 이것들도 이제 다 그 광부들이 어, 일을 하면서 예술적으로 자신들이 이제 직접 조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 광부들인데도 굉장히 그 예술적인 솜씨가 뛰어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음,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어요. 바닥도 좀 이런 느낌이고 샹들리에도 너무 예쁘고 이것들을 광부들이 다 조각을 했다는 게 참 믿기지가 않네요. 어, 이제 저기서부터 뭔가 성경 이렇게 성경의 중요한 부분 말씀 이렇게 있는데 쭉 이어지다가 이제 최후의 만찬이 좀 유명해요. 최후의 만찬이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냥 그림 같은데 이렇게 살짝 측면에서 보면 이 되게 깊이가 있는 이렇게 파져 있는 조각이, 여기서도 실제로 예배도 드린다고 하니까 이런 교회에 있는 교단 같은 느낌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무슨 호수에 왔는데 깊이가 한 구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엄청 깊어요. 이게 문 다 잡아주는 거 국룰입니다. 새룰입니다.
뭐 나무가 이렇게 뭐 소금 광산에 좀 뭐 적합하고 해서 뭐 나무를 이렇게 좀 많이 건축물을 사용했다는 것 같아요. 되게 높이도 높고 뭐 편의점도 있고 좀 기념품을 살 수 있는 샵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뭔가 소금을 하나 사서 삼겹살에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 아니라 크라코프 소금으로. 이게 좀 좋아 보이긴 해요. 이쪽 길을 통해서 뭐 보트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보트도 들어오고 되게 신기하네요. 어, 이제 공식적인 투어는 끝난 것 같고요. 뭐 좀 더 둘러볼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조금 더 둘러보고 올라가도록 하고 길 잃지 않도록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슨 되게 깨끗한 결정체 같은 Large Crystalline Transparent Rock Salt. 어, 이거 신기하네. 이런 것도 있어요. 야, 그리고 무슨 사파이어 같은 blue rock salt, 어, honey rock salt, 소금, 아, 그 꿀, 꿀 소금인가? 야, 이게 참 돌 같은데 다 소금이라니 신기하죠? 네, 이렇게 소금까지 다 봤고 다시 한번 이 천장이 엄청 높습니다. 와, 천장 높은 게 느껴지시나요? 일단 제 일행이 다 떠, 이제 가가지고 저도 무서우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어, 기념품을 좀 샀는데요. 가장 유명한 소금 오리지널 맛으로 샀습니다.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 아니라 어, 크라코프 광산 소금으로 삼겹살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거 소금 초콜릿이래요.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금 광산 투어를 마치고 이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귀하기 전에 카페에서 잠깐 쉬고 갈 것 같은데 일단 음, 재밌게 잘 봤고 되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커서 놀랐어요. 사이즈가 되게 큰 게 인상적이었고 층고도 되게 높고 그런 게 신기했고 또 그 광부들이 광부 일을 하면서 그런 예술품들을 만들어냈다는 게 되게 좀 색다르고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소금 광산 투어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오는데 이제 식당 있는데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 근데 이게 치킨 뭔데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아, 이거 하나 먹을까? 고민되네. 아, 아침에 그거 하나로 좀 부족하긴 하죠. 치킨 fillet with sauce. 아, 아니 이거 거기서 끝인 줄 알았는데 나가려면 엘리베이터 타기 위해서 계속 가고 있어요. 뭐 끝이 없네.
이 소금 같은데 이거 진짜 소금입니다. 아까 치킨 안 먹길 잘한 것 같아요. 원래 여기 근처에 맛있는 치즈케이크 집이 있다 해서 원래 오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랑 치즈케이크. 와, 비주얼 장난 아니죠. 이게 salty 카라멜이랑 머랭이랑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 소금광산 가시면 끝난 곳에서 한 삼십 분은 더 걷습니다. 삼십 분은 더 걸어야 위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어서 여러분 끝났다고 만만하게 보면 안 되고 어쨌든 체력을 잘 비축해 두시길 바랍니다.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와, 치즈케이크가 아닌 느낌? 크림도 엄청 맛있고 카라멜이랑 조화가 엄청 좋은데요? 궁극의 조화, 커피와 케이크. 크라코프의 그래피티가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건물에 크게 있네요. 괜히 크라코프 처음 오는 날에 밤에 와가지고 괜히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서. 이제 크라코프 숙소를 떠나서 좀 이따가 빈으로 가는 기차를 탑니다. 이렇게 곳곳에 프레즐 팔고 있습니다. 크라코프 시내의 낮입니다. 지금 이 근처에 이제 바벨 대성당이 유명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폴란드 유치원생들이 아침 견학을 나온 것 같아요. 네, 귀엽습니다. 뭔가 햄버거를 먹네요. 우리나라로 치면 김밥을 먹고 있는 거겠죠? 이것도 아마 폴란드 어머님들의 사랑과 정성이 들어간 홈메이드 햄버거. 이게 바벨 대성당 외관이고 어, 되게 붉은 벽돌과 고딕스럽고 앤틱한 건축 양식이 되게 좀 유럽의 전형적인 좀 성당 느낌을 보여주네요. 바벨 대성당 이제 입구입니다. 캐리어를 끌고 가느라 쉽지 않아요. 바벨성 위에 도착했고, 바벨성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예쁜 건축 양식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냥 천년 전에 지어졌다고 한 알렉산더 왕과 지그문트 일 세 때 이제 건립된 성이라고 하네요. 중간에 이렇게 꽃밭도 있고 저기는 카페도 있고. 지금 바벨성 쪽 공원에 왔는데 아, 꽃도 있고 진짜 예뻐요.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
뭔가 맛있어 보이는 메뉴 시켰습니다. 저는 굴라시랑 어떤 돈가스 느낌인데, 근데 또 표면은 돈가스 느낌도 아니에요. 감자전인가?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감자전이고 되게 두꺼운 감자전. 어, 한국이랑 좀 다른 맛이긴 해요. 굴라시입니다. 어, 지금은 그린커피 네로란 곳에 왔고, 이게 폴란드에서 엄청 많이 봤어요. 뭔가 우리나라로 치면 스타벅스랑 이디야 같은 느낌? 엄청 좀 국민 카페 같은 느낌이고, 이제 그 대체적으로 다 크더라고요. 여기도 이 매장도 사이즈 크고, 아메리카노랑 좀 유명한 체리 타르트를 시켜봤습니다. 음, 에스프레소, 어, 아메리카노 그냥 좀 소스하고 타르트. 체리 타르트는 진짜 맛있어요. 체리도 엄청 크고, 음, 맛있습니다. 어, 이제 크라코프에서 열차를 타러 가는 중인데, 하, 진짜 폴란드 기차랑 버스 역 시스템이 진짜 최악이에요. 최악. 겪은 것 중에. 일단 역무원도 제대로 배치가 되어 있지 않고 일처리 속도도 너무 느리고, 비엔나 넘어가는 열차가 삼십 분 넘게 늦었거든요. 플랫폼에 도착을 한 십오 분 넘어서쯤 했어요. 근데 그때 동안 뭔가 제대로 된 설명도 없고, 그 train 플랫폼 주변에 뭐 역무원도 없고 물어볼 사람도 없고, 기차와 버스 그 안에 역 시스템은 정말 별로인 것 같아요. 어쨌든 폴란드 바르샤바 들어와서 이틀 반 정도 있다가 또 크라코프 가서 삼 박 사 일 동안 있으면서 바르샤바에서 되게 공원이랑 재밌게 잘 놀고, 또 크라코프 와서는 아우슈비츠 수용소랑 그 비르케나우, 또 소금 광산, 또 중심 시내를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잘 머물다가 이제 저희는 오스트리아 빈으로 갑니다. 빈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times it hits you when you least expect it. Sometimes it gets you, and it's so electric when it feels this good. When it feels this good.